네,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논인데 재작년에 구입을 해서 1년 정도 밭갈이를 하고 관리를 하고 이렇게 심어 놓은 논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인삼 모종으로 키우려고 묘삼이라고 보통 합니다. 그래서 모종으로 키우려고 이렇게 심어 놓은 논이고, 그래서 작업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지주목을 다 박고 저렇게 타카로 쏘는 작업을 하는데, 저게 에어로 돼서 저기 보시면 콤프레셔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콤프레셔로 해가지고 에어로 연결해서 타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아저씨들 6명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타카를 쏘고 저기서도 타카를 쏘고 있습니다. 3개로 지금 쏘고 있는데 양 옆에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가운데 설치를 지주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높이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지나다녀야 돼서 1m 80 이상 해줘야 되는데, 제가 키가 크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더 높게 한 1m 한 85나 90 정도로 높이로 해주고 있고, 보통 여기 아래 전주, 여기 후주라고 하는데, 전주 같은 경우에는 1m 20, 후주는 1m 80 정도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랑 이 위에 높이랑 60cm 정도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다니면서 저렇게 세로로 다 놓으면 이렇게 지나가면서 바로 올려가지고 작업을 쉽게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지주목 같은 경우에는 낙엽송이라는 그 나무를 쓰는데, 낙엽송이 그나마 가격도 저렴하고 그 다음에 잘 쓰면 2번에서 3번 정도 사용이 가능해 가지고 그냥 낙엽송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피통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세가지고 여기 타카를 이렇게 박아 놓으면 이게 못으로 박는 건데 나무가 너무 단단해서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저희는 낙엽송으로 하고 있고, 저렇게 타카로 쏴가지고 인삼밭 해가림 시설을 설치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가을에 파종을 했고 평수는 1400평 정도 됩니다. 여기는 1년근 모종을 키우기 위해서 묘삼밭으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싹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온 게 다 싹인데, 인삼싹인데, 오늘 날짜가 3월 23일인데 이렇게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빨리 해가림 시설을 해줘야겠습니다. 보통 여기 가장자리 부분은 좀 더 강력하게 보강을 해줘야 돼가지고 두세 칸 정도 대주고, 가장자리 부분이 좀 힘이 많이 받아야 이게 바람이 많이 불어도 인삼밭 지붕이 안 날리기 때문에 이렇게 빗장이라고 하는데 빗장도 한 2개 정도 질러주고, 요 밑에 말못을 박아가지고 이제 코드사 케이블 끈이라고 해서 아주 강력한 끈이 있는데 그걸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설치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다 설치가 끝났고 이제 저 밑에만 설치를 하면 이 밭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보통은 남자 6명이서 작업을 하면 이거 박는데 하루도 안 걸리고, 이거 타카 쏘는데도 세대로 쏘면 거의 1400평인데 하루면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인삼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이게 인건비도 안 맞는데, 인건비가 그 인력 한 분당 12만원씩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루 6명만 쓴다고 해도 72만원에 타카를 쏘거나 굴착기로, 그러니까 기계를 좀 쓰는 작업을 하면 13만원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하루에 6명 쓰면 막 75만원씩 나가고, 뭐 식비랑 그런 거 하면 80만원씩 나가는데, 그거에 비해서 인삼 가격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게 농사를 굉장히 신중히 잘 해야 됩니다. 그래도 지금은 가격이 많이 안 좋지만 앞으로는 더 이상 떨어질 가격도 없기 때문에 향후에는 그래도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도 인삼밭에서 일을 많이 해보셔가지고 처음에만 잘 이렇게 해달라고 말씀드리면 일은 잘 합니다. 해가림 시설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쪽 위에 걸리적거리는 부분은 전기톱을 이용해서 잘라서 완만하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콤프레셔를 이용해서 타카 작업을 하고 있고, 이 밭 같은 경우에는 점심 전에 다 끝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인삼밭 지주목 설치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지주목 설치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